큐티 오늘 만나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열두 사도를 세우신 예수님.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복음서에는 자신의 마지막 날을 알고 하루하루를 매우 바쁘게 지내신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쁘신 중에도 산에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도 바쁘고 복잡하다면 이 모습을 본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날이 밝자 제자들 중 열두 명을 택해 사도라 칭하셨습니다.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사도를 세우신 이유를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고, 마태는 예수님의 권능을 사도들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제자와 사도는 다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다니고 먹고 사역하는 것은 같지만 권위와 기능이 서로 다릅니다. 제자는 와서 배우는 사람이지만 사도는 택함받고 특별한 사명을 위해 보냄받은 자입니다. 사도는 예수님이 특별히 선택해 권위를 주어 말씀을 전하고 그 능력을 이름으로 행하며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대리인들이고 그분의 권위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누가는 앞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이 한 마음이 돼 어떻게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의논했다고 했습니다. 조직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함께 다니고 사역할 사도의 조직을 만드셨고 이들은 훗날 교회를 세우는 반석들이 됐습니다. 사도를 세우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내려오셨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사람들이 말씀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들려 고난받은 사람도 치료를 받았습니다. 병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옷자락만 만져도 능력이 나와 병을 낫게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도들을 세워 교회를 세울 준비를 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사도들에게 권위와 능력을 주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지금도 그 권위와 능력을 교회에 주셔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